어깨도 꽤 무거울 것이고.
그런 생각은 안 하려고 노력해요.
아바타, 이제 불의 제왕과 맞서야지.
네? 무슨 말씀이세요?
아직 네 가지 요소를 통달하지 못했는거려.
무슨 소리? 아앙은 혼자 힘으로 불의 제국 함대 수백 척을 눈 깜짝할 사이에 무찔렀지 않느냐. 불의 제왕을 제압하는 건 시간 문제야.
아, 하지만 아앙은 아바타 상태로 들어가야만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.
맞아요. 아바타 상태가 되면.
나도 알고 있다. 눈과 문신에서 밝은 빛이 나고 막강한 힘을 휘두를 수 있게 되지. 네가 없으면 우린 불의 제국에 닿기도 전에 죽겠지만은 네가 아바타가 되어 우릴 이끌어준다면은 불의 제국 심장부로 곧바로 돌진해 갈 수가 있어.
그렇다고 해도 내 맘대로 아바타 상태가 되는 게 아닌데 어떡하죠? 어떻게 아바타가 되는지 몰라요.
그럼 결정한 거지? 내가 아바타 상태로 들어가게만 도와주면 운명을 받아들이는 거야.
장군님, 그건 말도 안 돼요. 우리도 계획이 있다고요. 아앙은 그 계획대로 차근차근 할 거예요.
아앙이 네 가지 밴딩 기술을 연마하는 동안에도 전쟁은 계속돼. 모두 이리들 와보거라. 부상자들이야. 저들은 그나마 운이 좋았지. 살아 돌아왔으니까. 불의 제국은 날마다 전쟁을 일으켜 지금도 사람들이 죽어간다고. 전쟁을 끝내야 돼, 당장. 잘 생각해봐라.
거의 다 될 뻔했는데.
딱 이 퍼센트가 부족해.
이 프로 그래선 안 되지.
장군님,
어서 오너라. 그래, 마음은 정했느냐?
해볼게요. 불의 제왕과 맞서겠어요. 장군님께 해보겠다고 했어. 우선 나 아바타 상태가 돼야겠지만.
안 돼, 앙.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.
안 될 것도 없지. 불의 제국 함대를 쳐부순 거 기억 안 나냐?
앙, 그건 순서가 아니야. 우선은 훈련부터 마쳐야지.
아바타 상태로 들어가기만 하면 간단하잖아.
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온 걸 무시해버리겠다면 마음대로 해. 짠하고 아바타나 되라고.
카타라, 화만 낼 문제가 아니잖아. 제대로 순서를 밟을 시간이 없다고.
이 차는 길을